On the cross, you bore my shame, took the nails, endured the pain.
안녕하세요. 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묵상 코치입니다.
Love poured out a crimson flood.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역대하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Grace was written.
여러분은 자동항해라는 말을 아시나요? 비행기가 한번 방향을 설정하면 조종사가 손을 떼도 목적지까지 알아서 날아가는 기능입니다. 우리 삶도 가끔 자동항해 중인 것처럼 느낄 때가 있습니다. 부모님이 원하시는 대로, 친구들이 원하는 대로, 세상이 흘러가는 대로 나의 방향키를 누가 잡고 있는지 모른 채 나아가는 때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성경에는 아하시라는 왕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는 고작 스무 살의 나이에 왕이 되었는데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짧은 기간인 일 년밖에 통치하지 못하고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합니다. 그의 삶이 왜 그랬을까요? 그의 삶의 방향키를 누가 잡고 있었는지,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떠했는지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읽은 역대하는 이스라엘 왕들의 역사를 기록한 책입니다. 특히 남쪽 유다 왕국의 역사를 중심으로 다룹니다. 이 왕국은 하나님을 섬기기로 선택한 나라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죄를 짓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아하시야는 남유다 왕이었던 요람의 아들입니다. 그의 할아버지인 요사밧 왕 시대만 해도 유다 왕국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복받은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요람 때부터 모든 것이 급격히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요람 왕이 북이스라엘 아합 가문과 결혼 동맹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이 아합 가문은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악랄하게 우상을 숭배했던 가문입니다. 결혼이라는 관계를 통해 유다는 가장 나쁜 영향력을 자기들 안으로 끌어들인 셈입니다. 아하시야가 왕이 된 가정부터 비극적입니다. 아버지 요람이 죽고 아라비아 사람들의 침략으로 그의 모든 형들이 살해당했습니다. 왕권이 순탄하게 넘어온 것이 아니라 전쟁과 피바람 속에 갑작스럽게 그에게 쥐어진 것입니다. 이처럼 불안정한 상황 속에 아하시야는 의지할 대상을 찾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의 어머니였습니다. 그녀는 북이스라엘의 악명 높은 아합과 이세벨의 딸 아달랴였습니다. 아달랴는 남유다의 아합 가문의 우상 숭배와 악한 영향을 심은 장본인이었습니다. 여기서 성경은 아하시야의 인생 실패의 원인을 명확하게 지목합니다. 바로 어머니의 게임과 아합의 집의 길입니다. 아하시야는 겉으로는 왕이었지만 사실 그의 삶의 방향키는 어머니와 아합 가문이 쥐고 있었습니다. 성경은 이것을 깨어 멸망받게 하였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깨어라는 말은 단순히 충고한다는 뜻이 아니라 선동하고 속이고 파멸로 이끈다라는 강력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누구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고 있습니까? 부모님, 친구, 유튜버, 인플루언서?
아하시야는 하나님 대신 어머니 아달랴와 아합 가문이 추구하는 세상의 가치를 기뻐하고 따라갔습니다. 그 결과는 멸망이었습니다. 아하시야는 아합 가문의 가르침을 따라 북이스라엘 왕인 요람과 동맹을 맺고 전쟁에 참여합니다. 이 요람 왕은 그의 외삼촌이었습니다. 아합 가문의 가르침이란 결국 세상의 방식대로 하나님 없이 성공하라는 방식을 뜻했습니다. 전쟁에서 삼촌 요람이 다쳤고 아하시야는 그를 병문안하기 위해 이스라엘 땅인 이스라엘로 내려갑니다. 바로 이 병문안이 그의 인생의 마지막 덫이 됩니다. 아하시야의 이 모든 행동, 즉 나쁜 멘토를 따르고 잘못된 동맹을 맺고 위험한 장소로 간 것 모두 성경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벌을 받게 되었다라고 설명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무턱대고 벌을 내리셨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정의를 실현하는 과정에 아하시야가 잘못된 선택으로 스스로 걸어 들어갔다는 뜻입니다. 예후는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으로 아합 가문 전체를 심판하기 위해 세워진 도구였습니다. 아하시야는 자신이 아합 가문의 일원처럼 행동했기 때문에 아합 가문에 내려진 심판을 함께 받게 된 것입니다. 예후는 아하시야 왕을 추격했고 결국 그는 붙잡혀 죽임을 당합니다. 아하시야가 비참하게 죽은 후 악의 영향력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아달랴는 아들이 죽자 왕좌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 유다 왕족, 즉 다윗의 후손들을 모두 죽이려는 무서운 일을 저지릅니다. 유다 왕국은 하나님의 언약이 달린 다윗 가문의 씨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야 되는 통로인데, 이 아달랴의 행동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 자체를 방해하려는 사탄의 공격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섭리는 완벽합니다. 아하시야의 여동생이자 대제사장 요야다의 아내인 요사르앗이 아하시야의 어린 아들 요아스를 몰래 빼돌려 성전 안에 숨깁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 즉 다윗 왕가의 혈통이 아슬아슬하게 지켜진 것입니다. 요아스는 육 년 동안 성전에 숨어 지냈고 결국 칠 년째 되는 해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여러분, 아하시야의 삶을 살펴보면 그는 왕이었지만 평생 자동 항해 상태였습니다. 그의 방향키는 어머니의 게임과 아합의 길이라는 세속적인 영향력이 쥐고 있었습니다. 그는 겉으로 보이는 세상의 성공 방식을 따르려 했지만 그 끝은 멸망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방향키는 누가 잡고 있습니까? 오직 성공만 하면 된다는 세상의 게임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의 참된 기쁨과 안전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우리의 삶의 방향키를 하나님 말씀에 내어주기 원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삶을 돌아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의 삶의 방향키가 주님이 아니라 세상의 성공과 세상의 유혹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저희의 눈을 열어주시고 어머니 아달랴의 게임이 결국 멸망으로 이끌었듯이 세상의 쾌락과 임시적인 만족이 결국 저희 영혼을 파멸로 이끈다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저희가 매일 주님의 말씀이라는 나침반을 따라 다윗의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혹여 저희가 넘어져도 요아스를 성전에 숨겨 지켰던 주님의 신실한 섭리를 의지하며 다시 일어서게 하여 주옵소서.
Hope begins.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From the grave you rose again, forevermore the risen King. Silent tomb, the stone was sealed, but your promise was revealed. Light broke through.